용띠의 음력 이월에 계신 분들은 조금 힘듭니다. 식구들끼리도 시비, 동기간, 형제, 부모 이런 친구 많은 시비 구설이 붙습니다. 여러분. 운이 바뀌어버려요. 용띠는 음력 유월 되면 많이 바뀌어요. 묶였던 문서, 부동산 쪽은 해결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갑진년 용띠 왔습니다. 삼재이면서 용해 용띠. 어렵죠, 여러분? 자, 잘 넘어가야 되는 건지 내가 행운이 오는 건지. 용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유난히 유튜브 영상 많이 보실 거예요. 이 선생님 것도 보고 이 선생님 것도 보고 어, 어떤 선생님하고 나하고 맞을까? 여러분들은 듣고 싶은 얘기가 들었을 때가 맞는 선생님이라고 많이들 하시죠, 여러분. 그러나 용해 용띠 삼재 나갈 때 여러분 꼭 알고 가셔야 되고 참고하고 가셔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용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립니다. 어떤 선생님이든 이 상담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력 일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력 일월에는 단독으로 결정하지 마세요. 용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결정할 일이 좀 있을 겁니다. 음력 일월 달에 이 집을 갈까요? 이 회사를 갈까요? 이 사람과의 내가 관계성을 어떻게 할까요? 이런 의견이 많이 들어올 운이 왔어요. 그러나 단독으로 결정해버리면 여러분 실수합니다. 음력 일월 달에는 실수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음력 이월 달에는 어떨까요? 시비도 들어오고 구설도 들어오고 애정운이 흔들리죠. 어, 결혼을 하신 분이든 내가 결혼을 아직 앞두고 계신 분도 음력 이월 달에는 많은 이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극복하셔야 돼요. 어려움이 많이 들어옵니다. 음력 이월에는 용띠의 음력 이월에 계신 분들은 조금 힘듭니다. 아, 그러면 이제 삼월이에요. 자, 용해, 용띠에 용달입니다. 용 세 개가 이제 겹쳤어요. 그러면 여러분, 자, 금전은 손실로 오고요. 어, 그러나 매매, 내가 문서가 매매가 안 돼서 내가 묶였던 문서, 부동산 쪽은 해결이 됩니다. 여기서 정확히 길이 갈라지죠. 금전으로는 손실이 옵니다. 그러나 부동산에 묶였던 부동산의 문서는 조금 해결이 되는 운이 옵니다. 그러나 건강으로는 많이 힘들죠. 많이 아플 수 있는 운이 많습니다. 용띠 삼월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좀 건강에 많이 아플 이 달입니다. 여러분, 이 건강 신경 쓰셔야 됩니다.
자, 이제는 음력 사월로 왔어요. 음력 사월로 왔더니요. 어, 계획적으로 내가 사업도 확장했고 내가 사업도 계묘년에 열었던 사업 어떤 부분이든 금전 손실이 있습니다. 사업 확장에도 손실이 있고 동업을 했던 분이라면 동업 간 이 관계에서도 깨지는 운입니다. 그래서 사월 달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서로가 말실수, 구설 이런 부분으로 어, 동업자들끼리도 깨지고 사업 확장했던 분들도 이 금전 손실이 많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러니 또 조심해야 되고요. 음력 오월로 넘어오면은요, 또 식구들끼리도 시비, 어, 집안의 이 동기간, 형제, 부모, 이런 친구, 많은 시비 구설이 붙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어, 오월 달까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음력 유월이에요. 유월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운이 바뀌어버려요. 용띠는 음력 유월 되면 많이 바뀌어요. 그런데 문서를 잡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조금 조급합니다. 유월까지는 그냥 가시고 계획하고 알아보는 방법 선에서만 여러분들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냥 알아만 보세요. 이사할 계획만 세우세요. 그 유월 달에 계약은 하지 마세요. 음력 유월에 계약을 해버리면 또 시끄럽습니다. 그 문서는 시끄러운 문서가 되니 여러분 음력 유월 지나서 이제는 문이 열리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용띠가 많이 힘드네요. 일월도 힘들고 이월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갑진년 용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까지는 좀 돌다리를 두들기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상담 받으셔야 되고요. 삼재도 풀으셔야 됩니다. 삼재도 꼭 풀고 가셔야 여러분들한테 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두 달 중에 상반기가 잘 넘어갑니다. 상반기가 잘 넘어가야 하반기에는 행운이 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용띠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용띠에 해당되시는 분들 참고 잘 해주시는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고요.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또 다음 시간에 월별 운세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